안녕하세요. 비오비튜브 루키입니다. 오늘은 저희 직원 중에 작년 7월부터 거의 지금 1년 정도 근무를 한 저희 한국인 가이드가 일을 그만두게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가지고요. 지금은 가이드는 아니고 비오비 처음 만들었을 때 초창기 때 와가지고 가이드 일을 하다가 이번에 피크데이라는 조인호핑 투어 만들면서 호핑 매니저 일을 하면서 너무 잘해주고 있었던 친구인데 최근에 뭔가 갑자기 좀 심경 변화가 있었나 봐요. 일을 그만둔다고 저에게 이야기를 해서 오늘 한번 같이 밥을 먹으면서 한번 이야기도 자세히 한번 들어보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저희 회사에서는 사실 막내이거든요. 25살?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저희 회사에 들어와서 정말 열심히 하던 친구라서 그런지 뭔가 애착도 가고 그 친구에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우선은 그 친구 픽업해서 오늘 좀 맛있는 밥 먹이고 이야기도 들어보고 하려고 해요. 빨리 이동해 보겠습니다.
더워라.
안녕.
안녕하세요. 피크데이 진입니다.
아니 빨리 나오라니까 아까 카톡 했는데 왜 이제 나온 거야?
지금 화장실이 좀 급해서. 어디로 가요?
뭐 먹고 싶어?
회?
내가 생각해 놓은 곳은 있긴 한데. 아, 회 먹고 싶어?
어딘데요? 저 비오비 식당 그런 데 아니죠?
<laughs> 왜?
준내이가 만드는.
비오비 식당 왜?
아이, 맛있죠, 맛있죠. 어딘데요?
아, 지금 혼마구로 갈까 생각 중.
아, 혼마구로? 좋다. 사실 저도 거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 거기 좀 가격대가 좀 <laughs>
좀 더 많잖아요.
뭐가 더 많아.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저는 지갑도 안 갖고 왔습니다.
잘했어. 우리의 마지막 식사가 될 수도 있겠구만.
눈물이 날라네. 정장 입고 올라다가 참았습니다. <laughs> 나비 넥타이 맨 다음에.
전혀 아쉬움이 없네.
아쉬워. 눈물 좀 날라해요 지금.
아,
좀 잘 나오고 있어요, 저?
응?
좀 잘생기게 나오고 있어요?
혜리님이 잘 편집해주겠지. <laughs>
부탁합니다, <laughs> 혜리님.
일단은 나는 제일 궁금했던 거, 5월이었나? 퇴사 의사를 밝혔었나? 근데 4월 달인가 너가 휴가 갔다 왔었잖아.
네.
휴가 가기 전까지만 해도 너가 뭔가 좀 더 파이팅 있는 그런 말을 하고 나에게 휴가를 떠나갔단 말이지.
그랬나요?
궁금한 건 그거지. 휴가 갔다 오고 나서 갑작스럽게 정말 한 주, 2주?
네.
2주 뒤에 바로 퇴사 의사를 밝힌 게.
한국 갔다 왔잖아요. 갔다 와서 바로 말했잖아요. 이제 그 퇴사 그거를. 가기 전에 솔직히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지금 가면은 형이 말했던 것처럼 가면은 내가 여기서 포기해야 되는 게 좀 많은 거죠. 한국 갔다가 제가 여행 갔다 왔잖아요, 일본. 그때 일본 갔다 오면서 아, 내가 원래 하려던 게 이거였지. 원래 저는 세계 일주 하려고 왔었고 맨 처음 생각했던 게 딱 1년 정도, 딱 1년 일하고 난 세계 일주 할 거다. 그동안 일 열심히 하고 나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근데 지금 너무 좋고 한데 지금 내가 나중에 가면은 이렇게 자유롭게 여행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지금 아니면은 그 생각이 많이 컸죠.
못 가겠다. 왜 궁금했냐면 또 하나가 내가 아무래도 이렇게 사업을 꾸려 나가면서 나랑 이렇게 1년 이상 같이 근무한 사람 중에 이렇게 퇴사를 한 사람이 없었지. 그때까지 이제 1년 이상 근무하면서 이제 굉장히 정들고 또 그런 사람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난다는 게 솔직히 난 그 이유도 되게 궁금했어.
그죠, 정치적.
이게 진짜 무슨 회사의 문제일 수도 있고 어떤 내가 그 진 매니저한테 이렇게 뭐 비전 제시가 좀 덜 되었었나 뭐 그런 것들도 이제 한번 고민을 해봤었고, 너의 꿈을 위해서 지금 떠나는 거잖아.
그쵸. 그게 그거죠.
그럼 세계 일주 끝나고 나서
끝나고 진짜 몰라요. 진짜 나 진짜 세부 다시 올 수도 있어. 그때 보면 자리가 있을까 모르겠네.
자리 꽉꽉 채워놔야겠다. 빈자리 없게.
진짜 지금 마음으로는 세계 일주 하고 내가 만약에 와서 진짜 자리가 있고 할 수 있다 하면은 다시 돌아올 것 같은 생각이 커요.
<laughs>
나 너무 좋아서 여기서 힘든 게 하나도 없었고 그래서 세부가 너무 좋고 지금 제가 떠날 이유가 솔직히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약간 꿈으로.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이루고 나서 그러고 나서 다시 생각이 나면은 세부로 돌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일단 남은 이야기는 또 이제 밥 먹으면서 찬찬히 하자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쪽 6번 방 가세요.
보니까 코스 요리
상당히 상당히 비싼데?
야끼소바 2,900페소면은 거의 7만원 돈이네. 손이 좀 떨리네. <laughs> 코스 요리?
저는 아무거나.
<laughs> 잠깐만. <laughs> 방금만 해도 이거 좀 뭐, 근데 좀 실속이 없지 않나?
네, 저는 아무거나 사줬습니다. 아이, 다 포함되어 있네요. 실수겠다.
<laughs>
아니, 아니요, 다른 거 해갖고 회덮밥이랑 뭐 회나 이런 거 시켜갖고 그거 먹을게요.
아, 그게 낫겠지? 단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해가지고.
아, 근데 코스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요.
네. 그러면 여기 보면은 그 회덮밥하고 여기 초밥 몇 개 해가지고 시키자.
오케이. 에?
어?
에? 아, 그냥 픽스 된 거예요?
아니, 여기 초밥 뭐 먹고 싶어? 표정이 좀 안 좋긴 하네. <laughs> 표정이 조금 안 좋긴 하네.
<laughs> 아니. 아니, 형 드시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회덮밥하고
형의 선택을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초밥 하나씩 다 시키고 하면 돼. 예, 여기 그 코스 요리 하나, 아, 두 명이요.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초창기 멤버도 진이랑 밥을 먹는데 또 맛있는 거를 사준 적이 없으니까. 맛있는 거는 많이 사줬다 생각해. 근데 비싼 걸 사준 적은 없다. <laughs>
좋네.
아, 조금 비싸긴 하네.
형, 대표잖아요.
어? 아니. 근데 원래는 저기 시티에 오마카세 하는 데가 있더라고. 그래서 원래 거기를 가려고 했었어.
근데 왜 글로 안 갔어요?
거기가 수요일이 문을 닫는 날이어가지고.
뻥치지 마세요.
진짜 진짜야.
그런 게 있어요. 수요일이요?
수요일이 문 닫는 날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여기로 왔는데 여기가 좀 더 비싸긴 해. 오마카세보다.
왜요? 왜요?
그래서 내 예상과는 좀 많이 벗어나긴 하는데 <laughs> 그래도 아낌없이 먹는 게 좋아.
마지막 날에 공항 데려다 줄 거죠?
어?
아니에요?
데려다 줄게. 아쉬워, 아쉬워. 그래도 여기 진 매니저님은 사실 유튜브에도 많이 나왔기도 했고 그래서 조금은 구독자님들도 좀 익숙한 얼굴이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좀 떠나게 돼서 많이 아쉽긴 합니다.
다음에 저도 유튜브 할 수도 있습니다.
아, 맞아. 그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관심이 있어요, 관심.
관심이 있다고 하더라고.
여행하면서
죽이 먼저 나오구나 이렇게. 아, 덕분에 고급 음식도 먹고 기분이 좋네.
아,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형님.
근데 너는 지금 가이드랑 호핑 매니저 일 둘 다 해봤잖아.
네.
어떤 게 더 좋았어? 하면서 각자의 매력이 다른데 이런 말 하지 말고.
진짜 둘 다 근데 너무 다르기 때문에 장단점이 너무 달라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너가 뭐가 더 즐거웠는지, 뭐를 할 때가 즐거운지 궁금해서.
저요? 진짜 둘 다 즐거운데 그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은 뭔가 지금은 피크데이 뭔가 마음이 좀 더 가 있는 느낌? 맨 처음 시작하기 전부터 이제 뭐 그 과정을 같이 했고, 그리고 뭐 지금은 그래도 금방 이렇게 좀 잘 되고 있다 생각되는데 그 전에 막 손님 없을 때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온 거니까 뭔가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뭐라 하죠 그거를? 그래, 네, 그거
그게 뭐야?
모르겠어요.
정이 간다?
<laughs> 아, 그죠. 정이 더 가고, 아, 그거보다 뭐 괜찮은 단어가 있을 텐데 기억이 안 나네요. 잘 먹겠습니다.
코스 요리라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나오네.
한번 먹어볼까요? 밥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네?
이거 어떻게 먹은 거야? 그냥 이렇게
건배 한번 할까요?
<laughs> 와구와구 먹어야 되나 보다.
한잔 먹고.
알이 들어가 있어.
맛있어요? 뭐 찍어 먹는 게 있나? 간장 찍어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맛있어 보인다.
비싼 데를 와봤어야 알지.
<laughs> 그니까.
<laughs> 아쉽지.
아쉽네. 진짜 이런 자리가 하나하나 할수록 뭔가 좀 아쉬워지는 그런 게 더 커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 처음 말할 때 한두 달, 두 달 정도 전에 그때는 별로 이렇게 안 와닿거든요. 실감이 안 나는데 뭐 대릭 형이랑 피크데이 사람들이랑 먹다가도 뭐 저 떠난 얘기도 하고 가끔 뭔가 조금씩 실감 나는? 그래서 근데 뭔가 마음이 좀 무거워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루메구나.
Yes, sir. With
한 칸만 ginger and this one.
Yes, sir.
형 회 좋아해?
아, 나 회 좋아해.
저는 저 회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세부에 회가 맛있는 데가 없잖아.
어, 맞아. 한번 바로 회 먼저 먹어볼게요.
벌써부터 갈 생각만 하고 있네. <laughs>
드셔보세요.
아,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laughs>
마지막에 알바파로 동태탕 나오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맛있게 드십시오.
요 여기 옆에 김이 있거든?
예쁘게 나오네. 배꼽살.
김에다가 싸먹으면 돼. 아, 이거 실하네, 실해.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가이드 하면서 가장 좋았을 때가 언제였어? 제일 뭔가 인상 깊었던 일이 있었는지 세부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비오비 할 때 첫 팀. 아직도 연락해요.
아, 처음.
네. 저랑 또 비슷한 또래였고 공윤 선수인가 그랬는데 아직도 연락하고 저번에 한국 갔을 때 만나서 서울에서 술도 먹었고 그때 진짜 긴장 많이 했거든요. 진짜 막 혼자 벌벌 떨면서.
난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까지 가까워질 줄은 솔직히 몰랐거든. 왜냐면 그때 너무 너무 무섭게 생겼었어. <laughs>
<laughs> 뭐예요?
Yeah, soba.
Thank you.
이야. 아니 뭐가 계속 나와.
비싸게 좋긴 좋네요. 먹방 한번 찍어도 돼요?
야무지게 찍어 먹다. 야무지게 먹네. 뭐 앞으로의 계획이나 이런 것도 있어? 아직 명확한 건 없는 거야?
막 찾아보면 엄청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아직 뭐 명확하게 7일날 어디 가고 이런 건 없고 제가 MBTI가 그 P이기 때문에. 근데 지금 비행기표 하나 끊어놨어요. 7월 15일 날 저기 베트남 가는 거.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는데 가서 지내보고.
가는 것만 끄는 거야?
네, 지금.
언제 돌아올지는 모르고.
네, 가서 여행 좀 해보고 거기 뭐 괜찮다 싶으면 더 있을 수도 있고 아니다 싶으면 뭐 다른 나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이제 막 잘 돼가고 있는 타이밍에 간다라는 게 그 선택을 했다라는 것 자체도 나는 솔직히 대단한 것 같긴 한데 뭔가 아쉬움이 되게 큰 거지. 형동생으로서 규진이랑 나랑 형동생으로서는 규진이를 너무 응원하고 싶고 규진이가 하고 싶은 거를 뭐든 하게끔 해주고도 싶고 한데 또 한편으로 나는 또 회사의 대표로서 생각을 하는 거는 또 규진이가 지금 초창기 멤버로 들어와서 가이드 하다가 지금 이제 호핑 매니저로 들어가서 이 호핑이 너무 잘 되고 있는데 왜 지금일까? 지금 더 자리를 잡고 하게 되면은 규진이 너라는 사람에 대한 회사 안에서도 입지가 굉장히 넓어질 거고 할 건데 그런 게 이제 좀 많이 아쉽긴 하지.
형이 이제 제가 맨 처음 말하고 항상 저 만날 때마다 그렇게 계속 얘기하면서 했잖아요. 근데 한편 저는 그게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고마웠던 게 내가 여기서 진짜 헛되게 살지 않았구나. 내가 간다 했을 때 잡아준 사람이 있고 이렇게 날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자리들이 있고 사람들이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훈훈함을 느꼈고 또 한편으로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고민도 많이 했어요. 솔직히 조금씩 막 흔들릴 뻔한 적도 몇 번 있긴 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말해줄 때마다 형이 뭐 장난식으로라도 뭐 이렇게 이거 해줄게 저거 해줄게 너 해준 거 다 해줄게 더 있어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해줬고 그런 거에 들으면서 내가 그래도 여기 살면서 막 그렇게 헛되게 살지는 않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
뭐에서 제일 흔들렸어? 오토바이 준다고 할 때?
아니 저기 마닐라에서 톰브라운 사준다 할 때.
아니. <laughs> 아, 내가 마닐라 가서 톰브라운 사준다고 할 때?
<laughs> 근데 그냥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저한테 감동적으로 그랬죠. 나중에 오면 톰브라운 사주세요.
어? 아, 이미 배는 지나갔지.
<laughs>
이 계산서인 거지? 얼마 나왔지?
빵빵. 얼마 나왔어요 형님? 얼마 나왔어요?
6,700페소.
다음에 제가 롯데호텔 비비 한번 살게요.
오케이.
아 이거 삭제해주세요 편집자님.
<laughs>
다음에 제가 롯데호텔 비비 한번 살게요.
갑시다.
가시지요. 잘 먹었습니다 형님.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laughs>
진짜 많이 잘 먹었어요. 다음에 한국 오시면 제가 맛있는 거 사겠습니다. 한국에 있을지 모르겠지만.
마무리 멘트를 해야 되니까. 오늘이 마지막은 아니겠지만 당연히 뭐 며칠 남았고 또 앞으로도 보겠지만은 항상 그냥 뭘 하든 잘 됐으면 좋겠고, 언젠가 될지 모르겠지만 규진이가 다시 오게 됐을 때 또 나 또한 환영할 수 있는 입장이었으면 좋겠고, 규진이도 좀 마음 편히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으면 좋겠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꿈 이루고 항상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저희 한번 구독자님들에게 혹시 할 말 있으면은 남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피크데이 진입니다. 1년이라는 시간 동안 몇 번 이렇게 얼굴 비치고 많이 찾아뵀던 것 같은데, 앞으로 제가 원하는 꿈 이루기 위해서 가는 거니까 더 나은 모습으로 나중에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비오비튜브 화이팅! <laughs> 피크데이 가자! <laughs> 감사합니다.
영상 오늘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도 해주세요. <laughs>